오늘은 여기 의성군 금성면 탑리 시골장이에요. 5일장입니다. 봄이라서 나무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. 몰목. 다 가져가시는 예쁜 꽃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나무 진짜 많다, 묘목. 이런 사과 종류, 자두, 사과. 지금은 감자하고 올콩, 유월콩 이런 거 심는 거라서 감자, 토란 이런 거. 묘묘. 게요. 감자 많이 나왔죠? 안녕하세요. <laughs> 감자. <laughs> 꽃 보여드릴게요. 5일장. 예쁘다. 수선화, 튤립. 저게 호야꽃이래요. 호야꽃. 아, 얘 봐. 너무 예뻐. 탑리 5일장에는 강아지도 팔아요. <laughs> 코로나19로 여기 문이 닫혔었는데 이번에 열었어요. 아유, 아이고, 많이 오셨죠? 포도, 시골에도 이런 포도 팔아요. 가을, 멍게가 제철이래요. 멍게 되게 많으시죠? 박수임 어머니 어디 가셨지?
뭐 시킬라고? 지난장에 팔.
주차시켜놓고 박수임 어머니 찾으니까 안 계셔가지고 여기까지 왔네. 강아지도 팔아요.